현금 칠십억 투자 대비해서 어, 저는 좀 메리트가 없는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안녕하세요. 빌딩여지도 백승철입니다. 요즘 건축 비용이 너무 많이 올라서 차라리 완성된 신축 건물을 좀 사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데, 보통 신축 건물들이 프리미엄이 좀 붙어서 나와서 호가로 좀 많이 나옵니다. 그 중에서도 좀 매각 사례 중에 비싸도 좀 너무 비싸게 매입한 것 같은 사례가 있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강남구청역 인근 이십사 년 오월 달에 거래된 건물입니다. 위치는 강남구청역에서 도보 약 이 분, 사 미터 사 미터 도로에 접한 코너 건물입니다. 매가 백육십오억 오천으로 건축비 연면적당 천이백만 원으로 생각했을 때 건물가 빼고 약 이십팔억 정도로 예상하면 순수 토지 가격만 백삼십팔억, 평당 약 일억 칠천사백삼십만 원 수준으로 거래가 됐습니다. 신축 프리미엄을 고려하더라도 주변 거래가 대비해서는 높은 금액으로 거래가 됐습니다. 주변 거래 사례는 대로변이 토지가가 약 일억 칠천 정도 수준으로 거래가 됐고, 이면 쪽의 구축 건물들이 토지가가 약 일억 천에서 일억 이천 정도 수준으로 거래된 사례들이 있습니다. 매도자는 이십일 년도 근생으로 용도 변경한 주택 형태의 건물을 약 팔십팔억으로 매입을 하셔서 이십사 년 오월 이십사일 날 준공 한 달 앞두고 건물을 매각하셨습니다. 이종 일반 주거지역의 토지 칠십구 점 구오 평이고 연면적은 이백삼십오 점 공구 평으로 지하 이 층, 지상 오 층, 승강기가 있고 이십사 년 유월 십삼일에 준공된 건물입니다. 지하 이 층이지만 지하 일 층이 노출되어서 지상 육 층 규모로 활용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. 주차는 총 여섯 대가 가능하고 사 미터 도로에 접하고 있어서 차가 들어가고 빠지기에는 좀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건물 주변에 들어가 있는 임차 업종들이 주로 웨딩 관련된 업종이 많은데 드레스나 예복, 한복, 스튜디오, 메이크업 업체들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. 비슷한 임차 업종들이 좀 모여있는 지역이고, 등기를 보니까 뭐 유명하신 회장님께서 개인 법인으로 좀 매입을 하셨고 대출은 매가 대비해서 육십 퍼센트 백억 정도로 받으신 것 같습니다. 현금 칠십오억으로 좀 들어가신 것 같은데, 그러면 이 건물의 임대료는 대략 얼마 정도 받아야 될까요? 매수자는 매가 백육십오억 오천, 취득세 중개보수 등 부대비용 약 오 점 오 퍼센트 계산했을 때 구억 천이십오만 원 수준입니다. 원가가 백칠십사억 육천이십오만 원인데 대출 백억에 실투자 금액은 칠십사억 육천이십오만 원이고 백억의 이자 비용 사 퍼센트로 잡았을 때 월 이자가 삼천삼백삼십삼만 원 예상이 됩니다. 그러면 보증금 오억이라고 생각을 하고 월세가 삼천육백만 원 수준은 좀 나와야지만 재산세 등 고려했을 때 마이너스 나지 않는 구조가 됩니다. 평당 임대료를 십오만 원 수준으로 맞췄을 때 삼천오백이십육만 원입니다. 일 층에 상권이 있는 지역도 아니고 이 층 이상부터는 평당 임대료 십삼만 원 이상 받기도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, 아무리 신축 건물이지만 예상 보증금 오억 제외하고 현금 칠십억 투자해서 연수익률 이 퍼센트 넘기려면 평당 임대료가 한 이십만 원 정도 나와야지만 한 사천칠백만 원 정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지역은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현금 칠십억 투자 대비해서 저는 좀 메리트가 없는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.
물론 빌딩 투자라는 게 직접 사용, 수익률, 차입 목적 등 여러 가지 투자자 관점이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린 거니까 참고용으로만 좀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